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웰바이오텍 또 한 번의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거 좋은 상승 보여줄 거다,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우리가 기회로 만들면은 좋아요, 계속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어제 오늘도 좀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좀 변동폭이 크긴 했지만은 좋은 상승 마무리가 나왔다. 자, 그런데 자, 일단은 매매 정지에 대한 예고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좀 보시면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좀 흔들어낼 수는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보시면 자, 26일이 24일 종가 대비 40% 이상 상승하면은 자, 하루 동안 매매 정지할 거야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24일 날 종가를 보시면은 자, 3,805원, 그러면은 40% 상승시키면 한 5,400원 정도 될 것 같네요. 한번 보시면은 3805 곱하기 1.4, 5,300원 정도가 되는데, 자, 어쨌든 내일 4,200원 출발한다라고 하면은 0.3, 죄송합니다. 4,200원 1.4, 자, 5,460원. 자, 어쨌든 약 5,300원, 5,400원 정도가 나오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예상하는 바로는 내일 한번 또 큰 물량의 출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나올 수 있는 지금 전환사채권들이 꽤나 있죠. 여러분들 재매각에 따라서 판 물량들. 자, 보시면 이것도 웃긴 게 얘네들이 어쨌든 일준회장이 계속해서 사용하던 애들이죠. 출자사수 2명인데 사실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옛날에 웰바이오텍 DYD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애들이기 때문에. 자, 근데 어쨌든 얘네가 전환사채를 참가를 하기로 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재매각한 거 산 다음에 팔고 다시 내고 뭐 이렇게 계속 전환사채를 가지고 뭡니까, 차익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가액 자체가 굉장히 낮고 주식수가 그렇게 적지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물량들이 한 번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오버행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가 잘 가지도 못하는데, 지금 이번에 바통을 이어받는 헬레나 투자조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5% 미만으로 떨궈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는 언제든지 던져도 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지금 시세 만들어주는 거는 얘네들 가지고 있는 주식을 일부 처분하기 위해서 좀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고, 자, 오늘 얘네가 조합 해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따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기타 법인으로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상승에 있어서 어쨌든 기타 법인이 계속해서 매도가 들어갔어요. 자, 어쨌든 대양ENI와 CNI가 팔았고 이제 헬레나 투자조합이 받으면서 뭐 상계 처리가 됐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마이너스 찍힌 것만 봤을 때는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출하는 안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상승을 만들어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거래 정지가 나오면 안 되니까 핸들링이 나올 거다. 세력의 핸들링이 나올 거다. 그러고 어떻게 합니까? 내일 한 5,400원, 5,300원 정도 슈팅 주다가 그대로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헬레나 투자조합의 물량들이 그대로 이제 시장에 소화되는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일 한번 또 큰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 변동폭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왜냐면 얘네들이 쭉쭉쭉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세력들도 여러분들 머리에서 팔지 않아요. 분명히 중간중간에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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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 물량 다 넘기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내일 일부 물량들이 꽤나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사실 신규 매수 타점으로 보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한번 쭉 빠졌을 때는 조그만 비중을 담아도 괜찮겠지만 내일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사기에는 사실 리스크가 있다. 뭐 최근에 지금 계속해서 좋은 기사를 내보내면서 주가를 띄우기 위한 의도가 뻔히 보이는데 얘네들이 연달아서 올리기보다는 한번 일부 물량은 정리하고 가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뭐 상한가를 잠그고 한번 쉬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자, 분명히 헬레나 투자조합의 물량들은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여러분들. 어쨌든 웰바이오텍이 매각을 하려고 했었던 주체가 이번 헬레나 투자조합에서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뭐 이전에 이미 약속이 된 그런 상황이겠죠. 그러면서 일준 회장은 현금을 확보를 하고 잠깐 다른 곳 가서 썼다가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판 전환사채권 3개 중에서 제일 가장 많은 물량은 개인적으로 출하가 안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해요. 왜냐면은 뭡니까? 최근에 이제 온세텔링크가 최대 주주로 올라섰는데 80억, 꼴랑 80억 가지고 최대 주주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600만 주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두 번째 판 100억 원짜리 CB 자체는 이 900만 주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준 회장이 돈을 좀 쓰다가 다시 한번 요거를 매입을 하러 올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일단은 이게 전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정신 못 차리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얘네가 전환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이제 오버행에 대한 우려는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화그룹을 좀 예를 들면은 죄송하지만 이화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들 속에서 짬짬이 계속해서 전환을 하면서 다 팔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전환사채에 대한 전환 청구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일부 물량에 대한 회수는 우리도 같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뒤도 안 돌아보고 욕심 안 내야 되면 안 되고 일부 물량은 정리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개나소나 지금 리튬을 하겠다라고 해서 뭐 지금 짐바브웨에서 뭐 어떤 순도의 뭐 고순도의 리튬을 가져와서 중국 가서 뭐 재련을 할 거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요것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진짜일 수도 있고 가짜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진짜로 한다라고 했을 때 얘네가 원래 유통사업을 영위하기 때문에 솔직히 2000톤 가져오는 거는 얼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능해요. 근데 중국 기업과의 협업, 솔직히 이거 팩트체크 안 될 가능성 높죠. 이거 SL 에너지에서도 뭐 리튬 떼온다 했었는데 거짓이었고, 여러분들. 그래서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옛날에 이제 라임 사태 때도 어딥니까, 여러분들? 인도네시아였나요? 자, 여기서 뭐 한다고 해가지고 돈은 계속 보내요. 뭐 한다고 계속 사진 올리고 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비자금으로 횡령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게 진짜 이런 사진 보낸다고 해서 진짜라고 믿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어쨌든 얘네들도 일준회장도 거슬러 올라가면 라임 사태 때 일부의 지원이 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맹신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얘네가 이런 시세 줄 때는 우리는 thank you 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exit를 좀 어느 정도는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가장 기초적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뭐다? 12 전환 청구. 그리고 1차적으로는 내일 상한가 잠글 수도 있겠지만은 만약에 잠그지 않고 좀 흘러내린다라고 했을 때는 한번 물량 일부 출하하시고 다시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헬레나 투자조합은 언제든지 물량을 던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일준 회장과의 어느 정도 커넥션이 있어서 물량을 받아갔겠죠, 여러분들. 자, 어쨌든 오늘은 솔직히 드릴 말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내일 주가를 예측을 좀 해보는 것이 전부이긴 하고, 헬레나 투자조합의 이탈이 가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촬영을 하는데, 자, 어쨌든 간에 뭐 시세가 이대로 멈추지는 않을 거예요. 얘네들도 사실 물량들 자체가 헬레나 투자조합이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전환사채 뿐이에요. 얘네들이 매집한 물량들이 이미 중간에 털려 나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변동폭 가운데서. 그리고 여기서 신규 물량을 잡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쨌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물량의 출하를 생각을 해야 되고, 세력들이 이렇게 계속 주는 변동폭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 대응에 대한 부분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제 위에 개인 번호 소통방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카톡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대응 타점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웰바이오텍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정보 공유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없던 종목이라도 한번 눈여겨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정보력 싸움이거든요. 자, 이렇게 사실 뉴스를 보고 이미 나온 기사를 통해서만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악재 기사의 의도적인 하락에 당할 때도 많고, 재탕 기사에 속는 경우도 많고, 악의적인 호재 기사, 돈만 내고 낸 기사에 낚여서 물려버린 경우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기사화되기 전에 일부 정보를 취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는 오픈된 공간이기 때문에 언급드리지 못하는 여러 찌라시들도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어느 정도 좀 참고는 하시면 좋을 수 있는 정보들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아니면은 소통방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지금 웰바이오텍에 확실한 좀 마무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어느 정도 단가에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단가와 물량에 맞는 개별 매매 타점도 잡아드리면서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충분히 기회는 있지만 위아래 박스권의 움직임을 잘 가져가셔야 리스크 없는 세력들을 이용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얘네 잘 이용하면은 우리 돈 벌 수 있다. 지금 이제 초입 단계고 얘네들의 의도가 뻔히 보이기 때문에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자, 얘랑 같이 말씀드렸었던 종목 뭐예요? 테라사이언스도 뭡니까? 최근에 또 강한 상승 보여줬죠, 여러분들. 뻔합니다, 여러분들. 다 건너 건너 아는 그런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테라도 얘네는 오히려 시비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털면서 물량을 확보를 해나간다라고. 그래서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리튬 플러스 세력들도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분명히 더 올린다 말씀드렸죠. 오늘 변동성이 크긴 했지만은 요것도 분명히 다시 매집 구간 통해서 10,000원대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사실 요것도 대응을 잘 하셔야 여러분들 이겨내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윗꼬리 달렸을 때 매수를 했다, 아니면은 요 고점에서 매수했다 하면은 지금도 손실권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타점을 잘 받아가시고 공유해 나가시면 이기실 수 있다. 여러분들 세력들 잘 이용하면은 진짜 어지러운 장에서 2차전지가 훨훨 날아가는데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신규 매수로 들어가기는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지금 포스코나 뭡니까? 포스코, 그리고 금양, 그리고 에코그룹들 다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누구든지 사기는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같이 리튬으로 엮어서 해먹을 때 우리는 단기적으로 여기서 수익 빨아먹고 2차전지 테마에서 좀 약해지고 섹터의 이동이 일어날 때 또 다른 섹터로 잠깐 우리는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정 받았다? 그럼 다시 조정 구간에 2차전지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런 타점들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 섹터 이동을 잘 체크를 하시면 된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가장 어려울 거니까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제가 드리는 힌트들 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위에 개인 번호로 문자 많이 남겨주시고 웰바이오텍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종목에 대한 문의들, 자, 의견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타점 공유나 대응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가지 정보들도 있으면은 좀 받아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편하게 여러 종목에 대해서도 문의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